바로 어떤 미션이냐면 SR 미션인데요. 앱답 두 자루면 진짜 대박인데. 아, 생각만 해도. 일단 최선을 다하도록 할게요. 도전. M24 두 자루인데? 시작부터? Nice. 지금 앱답 kill log 떴거든요. 저 앱답 내가 갖고 오면은 이번 판 재밌어질 듯. 앱답 뜬 사람한테 싸움을 걸어야겠다. 아, 나 5kill도 해야 되는데 5kill을 할 수 있을까? 야, 너네 다 먹어 이거. 나 필요 없어. 뭐야, 가라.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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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난 싸우지 않겠어. 왠 줄 알아? 무섭거든. SR 두 자루 있는 거를 알면은 미친듯이 달려들겠지? 그걸 알기 때문에 안 싸울 거야. 중장거리전으로 하자. 안 돼. <laughs> 바로 run. <laughs> 무서워.
저 친구가 화가 많이 났네.
아싸. 안전운전. 무조건 안전운전. 바퀴, 바퀴, 바퀴가 없어. 두 개가. 야, 이걸 어떻게 치킨 먹지? 잡았네. 개꿀? 와, 다 넘어와야 돼. 아, 집중해서 쏘자. 아, 이거 못 잡았다. 이거 잡을 수 있었던 건데 까비.
안 돼? 아, 아깝다. 아, 무빙 미쳤네 쟤. 와, 이걸 어떻게 풀어가지? 와, 이거 너무 돌아서 가기 리스크가 큰데? 와, 이거 들어갈 수 있는 건 이거밖에 없음, 방법이. 한 명 어딨지? 너네 둘이 싸워라 제발. 여기 있다. 이겼다! 아, 제발! 예! <laughs> Yes! 아이, 일어나! 딱! 오, good good! 그거예요. 어때요? 뿅! 뿅! 일어나! 뿅! <laughs> 야, 나 SR 만들고 치킨 먹었다. 이야, 나이스.
나이스 치킨. 핫스님 미션 성공 축하해요. 나이스 샷세요.
감사합니다. 좋아요, 좋아요.
핫스님 킬당 국밥 어떠신지요?
킬당 국밥 고맙습니다. 오케이. 6kill 이상도 어차피 해야 돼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잠깐만, 내가 잘못 들은 게 아닌 것 같은데? 나한테 주세요, 제발. 제발요! 저한테 주세요. 제가 먹겠습니다. 선생님?
배달이 취소되었습니다.
이런 씨.
와! 나 너무 행복해. 더 안쪽으로 들어가서 먹어야지. 보급이여, 나에게 오라. 왔다. 진짜 왔다. 좋다. 쌍란이구나. 이거에다가 장갑차 타고 들어가면 되겠구나. 좋구나. 뭐 나올까요? 일단 둘 중에서 저는 MG3 하나 나왔으면 좋겠어요. MG3랑 막14 나오면 최고의 조합이거든요. 뭐 링스도 괜찮고 앱답도 괜찮아요. 어그만 안 나왔으면 좋겠어요. 그로자 nice. Nice.
하스님은 10킬 가능하시니까 미리 선입금이요. 화이팅!
아니 이거 너무 좋기는 한데, 아니 이걸, 아 이거 선입금은 그냥 꿀꺽 하라는 소린데. 아유 감사합니다. 잘 먹을게요. 아니 잘 먹는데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설마 에이 그건 억간데 에이. 아니 이런 미친, 아니 여기 꼬챙이가, 아니 이게, 아니 왜 나한테만 이런 일이. 후반부부터 완전 운영이네.
아, 나 쟤 때문에 미치겠네. 쟤가 왜 자꾸 나를 괴롭히지? 안 되지. MG3인데. 마지막 헤드로 정확하게 들어갔죠? 좋았다. 먹었습니다. 나이스 치킨.
나이스 하스. 이 연치를 고드한님. 스님 미션 성공. 나이스 샷해요.
감사합니다. 여기 두 명이 있는 거를 알고 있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연막으로 들어갔어요. 그리고 수류탄도 계속 날라오고 있는 상황이었고. 자, 상대방 시점에서 한번 볼게요. 워낙 유리했죠, 이 친구가. 근데 제가 섬광 들어간 게 보였어요, 이게. 그래서 제가 조금 더 앞으로 가려고 계속 멀리 던졌거든요. 섬광 들어갔죠? 그리고 이때부터 수류탄 던지기 시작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와, MG3로 마지막 헤드. 진짜 위험했다. 이게 이제 안 맞아서 와, 진짜 안 보이죠? 진짜 여기 능선 끝에를 맞춘다고 생각하고 최대한 마우스 땡겨서 쏜 거예요. 반동 잡으면서 쏘려고. 와, 이게 잘 들어갔어. 되게 힘든 상황에서 풀어나가서 치킨 먹으면 기분이 좋더라고요. 나이스 치킨이었습니다.